갑자기 그 인터뷰가 굉장히 침착해졌어요. <laughs>
굉장히 1부 때는 너무 솔직히 말씀드려 1부 때 너무 침착해질까봐 일부러 억텐도 끌어올리고 그랬는데 2부 되니까 자연스럽게 이게 <laughs> 이렇게 돼버리네요.
야, 이거 주거니 받거니네요.
네, 주간에 <laughs> 아우 먼저 이런 식으로.
<laughs> 형님 먼저, 아우 먼저. 야, 달아오릅니다.
예.
예. 오히려 지금이 더 편하시죠? 전화하기. 1부 때보다 지금이 훨씬 더 편하시죠?
뭘 하고 있는지도 이제 못 느끼겠어요. 그냥 막, 그냥.
<laughs> 아,
아, 이게 뭐 또 제가 또 말씀 여쭤보고 싶은 게요. 제가 또 이게 이 질문이 그냥 나온 게 아니에요.
네.
제가 다 조사를 해보고 거기서 또 유저분들이 또 이제 궁금해하시는 게 대표적으로 이렇게 몇 개가 있어가지고 다 거기서 따온 거예요.
네. 네네. 어떤 거죠? 네. 네.
자, 질문 들어갑니다.
네네.
출발합니다.
예. 기존 창세기전에 인기 캐릭터들이 좀 있어요.
네.
근데 이제 다 나오는데 외형은 전혀 다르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이유가 좀 있을까요, 이게?
이거는 저희가 좀 한번 짚고 가야 될 부분이 있는데요. 창세기전이 오랜 시간에 걸쳐서 여러 편의 제품들이 나옵니다. 1, 2편이 나온 게 이제 95년, 96년도인데 이때의 캐릭터를 기억하시는 분이 있는가 하면 비교적 최근에 나온 제품들, 일러스트를 또 다른 분이 하신 이런 제품을 또 기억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름은 같은데 여쭤보면은 이미지가 서로 달라요. 머릿속에 갖고 있는 이미지가.
그쵸?
아, 그렇죠.
이게 참 하나의 통일된 이미지가 기본적으로 있지 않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예.
저희 개발팀이 그리고 지우고를 정말 무슨 한석봉도 아니고 얼마나 많이 했는지 몰라. 이거 엄청 많이 했어요. 그 이미지에 그래도 가장 최근 근사하게 할 수 있게끔 하겠다. 근데 이제 저희가 또 어떤 고민을 했냐면 창세기전이라고 하는 제품이 아주 명작입니다만 아쉽게도 그 영역이 이 제품에 대해서 이해하고 있는 유저의 영역이 한국 유저에 국한되어 있어요.
아.
음,
그래서 글로벌 유저들에게도 좀 같이 어필할 수 있는 스타일로 좀 준비를 하면서도 원작의 느낌은 최대한 잘 살려보겠다는 계획을 갖고 있었고요. 그래서
아.
음,
지금 나온 디자인들을 보면은 원작의 느낌하고 많이 비슷합니다. 다만 일부 캐릭터들에 대해서는 꽤 많은 지적들을 받은 게 있어요.
네.
저희가 많은 캐릭터가 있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계속 보완을 해가지고 지금은 이제 많이 안정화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왜 일러스트를 저한테 안 맡기셨는지.
죄송합니다.
예.
네.
네.
삼국지가 또 이제 뭐 황석영 평역 삼국지 뭐 이렇게 있잖아요.
네. 네, 말씀하시죠.
그런 거 좀 이말년 창세기전으로 한번.
이말년의 창세기전.
예. 제 일러스트를 다 입혀가지고.
그리고 나중에 같이 우리가 셋이서
침세기전으로.
예.
1인 개발자에서 이렇게 같이 셋이서 돈하고 상관없고 회사 안 만들고 그냥
그거 좀 안 붙이시면 안 돼요?
돈하고 상관없는.
돈하고 상관없고 좀 안 붙이시면 안 될까요?
이말년은 돈이 안 된다.
예.
<laughs>
돈 생각하고도 할 수 있잖아요.
<laughs> 아, 예. 꼭 합시다.
아.
야, 진짜 돈 생각 안 하시네요.
아.
<laughs> 알겠습니다. 또 여쭤볼 게 있는데요. 사실 이게 매니아들은, 이 창세기전 매니아들을 이제 또 있잖아요.
네네.
매니아층이라는 것은 그런 분들은 이제 새로운 설정 같은 거를 잘 인정을 안 하세요. 예를 들어서 이제 드래곤볼 슈퍼도 그렇고,
네, 그렇죠.
슈퍼 드래곤볼.
예. 그리고 건담의 이제 또 우주세기 부분이 있어요.
우주세기. 네.
그분들 이제 매니아들은 다른 건담은 또 인정을 안 하시거든요.
네네.
그래서 좀 그런 분들이 계신데, 창세기전 안타리아 전쟁에 나오는 이렇게 신 캐릭터나 신 어떤 마장기나 이런 것들이 이제 까다로운 매니아층에게 인정받기 위해서 좀 뭔가 좀 신선한 게 뭐 있을까요?
저희는 창세기전 원작에 나오지 않은 캐릭터 게임에 넣지 않고 있고요.
네.
원작에 충실해서 넣겠다라는, 그리고 단순히 이제 시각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게임 안에서 사용되고 스토리에서 이제 그 역할을 하게 되는 그런 부분까지도 충실히 구현해내는 걸 목표로 했기 때문에, 막상 플레이를 해보시면 그 어떤, 뭐 이런 말씀드리면은 제가 다른 회사 디스하는 것 같이 느끼실까봐 겁나긴 하는데, 그 어떤 창세기전보다도 진짜 창세기전 같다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었으면 하고 만들었어요.
아, 자신 있게 말씀해 주세요.
아, 지금까지의 창세기전은 가짜였다.
아, 잊어라.
가짜였다. 창세기전 1, 2, 3는 가짜였다.
그렇게까지 얘기하면 좀 그렇고.
<laughs> 죄송합니다.
그냥 저희 창세기전이 조금 더 낫다, 이 정도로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좀 더 그러면 이런 창세기전 안타리아의 전쟁에 이러이러한 점이 좋다. 우리가 진짜 이건 자신 있다. 혹시 소개해 주실 부분이 있나요?
일단 전략성을 최대한 좀 끌어올리려고 했어요.
아까 탑골공원 말씀하셨던
아, 예.
예.
탑골공원에서 할 수 있는 전략성.
수 있는 그런, 그리고 공략하고 또 고민하고, 아까는 졌지만 또 이 영웅 가지고 해봤더니 또 되더라. 그게 단순히 과금을 통해서 비싼 영웅을 써야만 한다는 의미가 아니라 되게 낮은 등급의 영웅으로도 충분히 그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어떤 영웅도 낮은 그 성이라든지 뭐 이런 등급의 영웅조차도 그 역할을 할 수 있는 여지들을 충분히 만들어 놨고요.
아, 그래요?
또 하나는 온라인으로 연결되어 있는 특징들이 있으니까 다른 유저들과 함께 길드를 형성하고 또 이들과 또 협력하고 또는 다른 길드하고 또 좀 경쟁도 하는 그런 형태의 최근화된 2018년도에 맞는 정도의 게임성, 멀티플레이어 어떤 게임성도 같이 접목시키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점들이 것 같아요.
아. 그 말이 나온 김에 요즘 핫한 자동 사냥은 어떤가요?
네. 자동 사냥도 들어가 있습니다. 저희는 게임에서
아, 들어가 있나요?
들어가 있나요?
예. 근데 저희가 이제 게임을 구성할 때 요즘 시대적인 흐름인 자동 사냥에 대한 부분 외면할 수가 없, 다만 이런 게 있어요. 자동 사냥을 할 수 있는 어떤 조합들, 충분히 자동으로도 돌려서 이길 수 있는 조합들을 꾸려서 보내는 그 자체가 게임 행위라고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맞아요.
계속 전투를 지켜보는 행위가 아니라 내가 요러요러한 조합을 통해서 저 몬스터를 잡으면 이길 수 있다라는 어떤 판단을 하는 거기까지가 우선 게임의 가장 본질적인 부분이고, 나머지는 어떻게 보면 단순 작업일 거라서 저희는 그런 managing하는 형태, 게임을 해보시면 어떤 느낌이 드냐면 물론 내가 주인공이 돼서 전투에 임하는 집중하는 모습도 경험하시게 될 거고요.
예.
또 몇 개의 어떤 그런 영웅 그룹들을 통해서 게임에서 내가 하나의 어떤 사장님이 된 듯한 느낌? 뭔가 이렇게 대장이 된 듯한 느낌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지휘관이 되는 거네요, 말 한마디로. 그죠?
네, 맞습니다. 예.
그럼 자동 사냥이라는 용어는 굉장히 이게 만연해 있으니까 지휘관이 된다 버튼으로 어떠십니까?
예. 예.
예, 그렇게 표현하셔도 충분히 타당할 것 같습니다.
예.
괜찮나요? 형도 자동 사냥 아이디어 같은 거 혹시 있으신가요?
네.
혼미하네요. 저는 일단 자동 사냥이 없으면 안 해요. 왜 그런 줄 알아요?
왜죠?
이 자동 사냥이라는 게요.
네.
이거를 자동으로 돌렸을 때 그 내가 어떤 그 캐릭터들을 그 뭐라 그럴까 다마고치 키우듯이 다음에 또 접속해 보면은 또 이만큼 컸네.
어, 다마고치 키우듯이.
애완동물 기르는 느낌으로. 자동 사냥을 비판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 자동 사냥은 또 자동 사냥만의 그 맛이 있어요.
그만의 철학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전 자동 사냥 없으면 안 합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또 제가 또 감히 또 창세기전 모바일의 자동 사냥 시스템을 좀 아이디어를 좀 제공해 드리자면, 예.
어, 생각났나요? 어떤 거죠?
자동 사냥은 이제 편한데 아쉽게도 접속을 해야 된다는 단점이 있어요.
네. 그렇죠. 게임 접속해야 자동으로 사냥이 되니까.
그래서 접속을 안 해도 되는 자동 사냥.
네? 접속을 안 해도 되는 자동 사냥?
네. 노접속 자동 사냥, 그리고 자동 사냥, 그러니까 말 이제 명칭을 붙이자면 자동 사냥을 자동으로 해주는 자동 자동 사냥.
이해. 네.
자동 자동 사냥 시스템 어떤가요?
와, 아우, 진짜 사장님 마인드시네요. 그러니까 딱 가게 가면은 수금돼 있어가지고, 그죠?
네. 그쵸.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점포 운영하는 커피숍이 3개가 있는데 다 들려야 하잖아요. 원래 사장님 돌면서. 하지만 제가 출근을 안 해도 알아서 돌아가는 매니저가 있어서 알아서 돌아가는 자동 자동
네.
자동 자동 사냥.
사냥. 한번 감안을 한번 해보세요. 제 아이디어도.
어, 이건 한
예. 아까 꼭 나중에 같이 하시죠. 돈 안 되는 거니까.
왜요? 돈 될 것 같은데.
안 되죠. 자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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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냥인데.
결제도 자동.
아, 결제를
자동 결제 시스템.
돈도 돈도
돈도 다 모두가 자동 시스템.
돈도 자동 결제. 야, 진짜.
조그맣게 써놔야겠네. 아래 자동으로 결제됩니다. 가로치고.
아니, 쓰지 마.
아, 그것도 안 쓰고 그냥.
방송은 조금 어려운 정말.
그러면 자동으로 안 하니까.
그럼 자동으로 안 하니까.
여러 가지 여쭤본 것 같고요.
네.
오픈 예정일을 좀 알 수 있을까요, 혹시? 거의 다가왔다는 거는 확실한 거죠?
어, 그쵸.
그렇죠. 지금 내부에서는 엄청나게 긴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얼마 안 남았다라는 데 대해서는 이제 다 느끼고 있기 때문에 엄청 긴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럴 것 같아요. 저는 진짜 게임 개발 알지 못하는 게임 개발 개알못이죠.
그쵸. 개알못.
개발 알지 못하는 놈이지만 느낌은 확 올 것 같아요.
예, 어감이 좀 그렇지만.
그 막 다가올 때 그동안 몇 년 동안 준비했던 게 딱 이제 오픈을 할 때 그 긴장감.
얘 성적표가 나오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참 희한하게 연말에 출시하고 지금처럼 이게 날씨가 이제 쌀쌀 더 정신이 번쩍 나요. 머릿속으로 이렇게 찬바람이 숭숭숭 지나가면서 퇴근하는 길에 이렇게 딱 들어가면 퇴근하다 말고 다시 돌아오게 되죠.
그걸 위해서 만들어야 되는 게 자동 출근 시스템, 재택근무 시스템.
<laughs>
죄송합니다.
네.
자, 그래서 뭐 이렇게 대충 이제 오픈 예정일이 다가왔다는 것까지 이제 좀 들었고요.
다가와 오고 있죠.
이제 좀 여러 가지 그 창세기전에 관해서 말씀을 많이 나눴어요.
네네. 네네.
그래서 이제 마무리 지어보려고 하는데요.
그쵸. 어떠셨죠, 오늘?
네?
어떠셨어요?
일단 턴제에서 100점 먹고 들어가고요.
던제. <laughs>
그리고 자동 사냥이 있다는 거에서 추가점이 있어서 100점을 넘어버렸네요.
예. 만약 거기서 자동 자동 사냥이 있다면 몇 점입니까?
예. 자동 사냥?
자동 자동 사냥.
자동 사냥이 있으면은 이제 일단 100점을 넘었지만 100점 더 얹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무튼 저는 진짜로 한번 해볼 거예요. 나오면.
저도 한번 해볼 거예요, 나오면. 정말.
저는 원래는 창세기전을 잘 몰라요.
예.
근데 이번 기회에 좀 저같이 그 김태곤 PD님 아까 말씀해 주셨던 창세기전을 새로 접하는 분들이나 외국 유저분들 같이 저도 좀 처음으로 한번 접해보려고 합니다.
그쵸.
알겠습니다. PD님 어떠셨나요?
저도 사실 이런 방송에 이렇게 나와 있는 것이 같이 얘기를 나눈 긴장스러운 일일 수밖에 없는데요.
네.
예.
편안하게 잘 얘기해 주셔가지고 저도 모르게 그냥 홀렸던 것 같습니다. <laughs> 이제,
대장님이 최고예요.
진짜 너무 최고예요.
예, 예.
예.
제가 만난 프로듀서분들 중 최고예요.
만나본 분이 갓보기하고 그 김태곤 PD님밖에 없잖아요.
네, 최고입니다.
자, 그러면은 모두 그 고생 많으셨고요.
네.
그러면은 오늘 준비한 노래 들으시면서 저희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옥냥이 그리고 창세기전 안타리아의 전쟁 기획자 김태곤 PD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기대해도 좋아. 새로운 전쟁이 기다릴 테니까. 창세기전 지금 사전 예약하세요.